오래된 자전거 한 대.
심각하게 녹슬었네. 맨날 밖에다 두니까 그렇지.
이럴 때 필요한 건 다이소 녹 제거제, 그리고 다이소 브러쉬.
약간 묽은 거품이 나와요.
가루가 날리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좋을 듯.
슬슬 속살이 보이는 것 같은데?
물티슈로 남은 가루를 닦아주면
제대로네. 자전거 계속 밖에다 두고 또 녹슬어도 되겠네.
틈새가 많은 부분은 솔이 잘 닿지 않아서 한계가 있어. Before, After. 자전거 바구니에 녹슨 나사.
좋네. 좋구려.
자전거 뒷자리도 구석구석 녹슬었는데 틈새가 많아서 솔직히 다 닦을 수가 없어. 심한 데만 닦아줘도 좀 낫네. 훨씬 젊어진 자전거.
고생이 많아.
다이소 스텐 클리너로 닦았는데 샤워봉에 녹이 남았어. 여기는 그냥 수세미로 닦아도 될 것 같아.
녹물 떨어진다. 녹 제거제만 줄 수 있는 욕실 청소의 개운함.
갯벌 체험할 때 쓰는 조개 갈고리.
올해도 갯벌 한번 가야지.
녹을 제거해주는 다이소 브러쉬. 제거제 안 뿌리고 그냥 문지르면 가루가 더 날리는 것 같아. 원래 뿌린 다음에 헝겊이나 스펀지로 문지르라고 돼 있는데 이거 갖고는 절대 안 돼.
강력한 동솔. 심한 녹은 이 정도로 문질러야 돼요.
바닥에 녹물 엄청 많이 나왔네. 물로 헹궈주고 올해 갯벌 체험은 이거 갖고 가자. 새 것처럼 되진 않지만 이게 최선인 듯.
녹물이 많이 튀니까 꼭 장갑을 껴주세요. 다이소 리뷰왕이었어요.